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도 이어서 가는데 강의를 하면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능력치는 없죠. 능력치는 없고 아이템들도 설명을 드리면서 쓰고 이렇게 일단 출발. 자, 지금 뭐 해야 되냐? 오른쪽 위에 할당량을 채워야 되죠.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. 그리고 이것도 휠을 쭉 밀어요. 당기면 저한테 오고 밀면 멀리 가죠. 멀리 가서 이렇게 2로 눌러야 이 아이템의 드론이 집어요. 알겠죠? 그대로 쓰면 이건 저한테 씁니다. 알겠죠? 집어넣을 때는 2번에 자리 있으니까 2번에 놓고 이 친구 그냥 딱 기절초 맞추고 그냥 이렇게 보내면 힘 0이어도 힘이 없어도 잡을 수 있습니다. 힘이 없으면 들지는 못하죠. 몬스터를 들지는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밀어서 더 떨어뜨릴 수는 있습니다. 이런 것들도 값 떨어질 것 같으면 이걸 해요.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무거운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면 됩니다. 이러면 이제 금액이 넘어가잖아요. 이러면 빼야 돼요. 초반에 가까운 거는 많이 가져가는 게 그 다음 할당량을 채울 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선풍기가 자, 그리고 이런 아이템 있잖아요. 여기다가는 그냥 팍 둬도 상관이 없어요. 가격이 안 떨어져요. 그쵸? 그리고 지금 선풍기가 딱 억까를 하려고 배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휠, 아니 휠이래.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눌러서 돌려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놔두면 됩니다. 아니면 아까 그 상태로 집었으면 아마 물건들이 날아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휠로 저한테 당기면 밀리겠죠? Oh my god. 그다음에 이걸로 저 몬스터를 떨굴 수 있는데 좀 저한테 와야 될 것 같거든요. 죄송해요. <laughs> 좀만 이렇게 돌리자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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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! 어! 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그냥 하나 먹고 시작하면 되고. 그러면 큰 게 지금 아이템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죠. 총을 썼잖아요. 기절총. 충전해야지. 이거는 크리스탈을 사야 저 게이지가 찹니다. 알겠죠? 자, 그리고 첫 번째 거 했죠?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해야 되는데 얘 자꾸 나오니까 이거는 저번처럼 총으로 잡으면 되는데 수류탄 있으면 수류탄으로 잡을까 생각했는데 수류탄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수류탄을 하나 남은 거를 전 영상에 써가지고. 자, 그 다음에 이런 거 작은 거 있잖아요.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팔지 말고. 짜잘짜잘한 작은 몬스터들 잡을 때 필요하고, 여기는 길이 없으니까 길 없는 데부터 먼저 가고, 여기 누르는 게 있네요. 엄청 가까이 있네요, 집이랑. 이런 거는 마지막에 하는 게 좋고, 여기 위에 아이템이 나오는데 큰 거 아니면 네, 저런 거 안 먹어도 되고. 근데 이거는 바로 앞에 보이니까 생기고. 뭐 떴는데 패스. 큰 거 하나 있고. 삐에로가 그리고 몬스터 잡기가 가장 좋아요. 어마무시하게 큰 몬스터도 다 삐에로가 날리기 때문에 그 폭발 데미지가 어마어마하죠.
그리고 이거 엄청 무거워요. 주변에 몬스터 있나 없나 확인하고. 그리고 여기도 그냥 팍 둬도 상관이 없어요. 알겠죠? 봐봐요. 팍 둬도 가격이 안 깎입니다. 그쵸? 그리고 이거 빨간 버튼 누르면 불이 나가는데, 야, 너 일로 와봐. 얘 이용하자. 야, 너 일로 와봐. 기절 시간 생각보다 기네. 근데 이거 빠뜨릴 생각이었는데. 일단 얘가 피가 이제 없거든요? 피가 별로 없어요. 그리고 삐에로로 제가 잡을 수 있다 했죠. 삐에로를 따다다 꺼내서 그냥 이런 거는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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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이것도 근데 이거를 올리면 또 작동하니까 옆에 올려두고, 원래 아까 큰 거 가져와야죠. 큰 거. 카트도 넣어야 되는데 이거 자리가 있나? 삐에로는 몬스터 잡을 때 또 써도 되는데 그냥 팔고 저 아이템이 많으니까 다른 거를 쓰도록 하고, 이거는 일단 그냥 냅두고 개구리 이따가 쓸 수도 있어요. 어차피 돌아가야 되거든요. 앞이 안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오른쪽 클릭을 해서 휠을 돌려서 세우고, 그다음에 이거는 몸으로 밀어요. 몸으로 밀고 그다음에 시간이 없어요.
짐이 더 쌓였다. 내가 봤을 때 삐에로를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이거 잠깐만 여기다 두고 이따가 돌아올 때 쓰면 되거든요. 아! 그럴 줄 알았어. 나 총 가져오지 않았나? 저 눈 제거할 총 어딨어? 아, 걸리자. 이거는 탭으로 딱 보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빠지면 돼요. 나와. 아, 여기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다른 데로. 집어넣는 곳이 어디인지만 확인하자. 여기네. 이걸로도 몬스터 잡을 수 있거든요? 근데 몬스터가 없어가지고. 이것도 최종 몬스터까지 다 잡을 수 있는 아이템. 근데 시간 지나면 몬스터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거는 이따가 쓸게요. 쓸 수 있으면.
이거는 안 가져갈래요? 여러분들은 저런 거 꼭 챙겨서 맛있는 파밍 하세요. 알겠죠? 세 번 누르면 터집니다. 시간 지나면. 저기 개구리 있는데 가져가자. 몬스터 없는지 천천히 주변을 좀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없으면 가요. 자, 마지막이죠. 마지막이면 준비를 해야 돼요. 총까지는 필요가 없고, 이거 기절. 그리고 스태미너 1, 2, 3, 4, 5, 6, 7, 8, 9. 달려. 일직선 쭉 가면 됩니다. Maybe 여기다. 이제 몬스터가 스폰이 돼요. 전부 사라졌던 몬스터들이 이제 스폰이 됩니다.
알았어. 자, 이제 9레벨인데 9레벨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